거기도 또 bamboozle로 막아? 그럼 여기 열리는데? <laughs> 지랄 났다. 일단 대하로 살긴 살았어요, 한번. 제가 고등학교 때는 그 공부도 준내 안 하면서 약간 범생 이미지였어요. 그렇게까지 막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었거든. 엄청 못하는 것도 아니지만 반에서 한 삼 등 정도 했어요. 반에 한 삼십 명 정도 있으면은 전교 이십팔 등 정도? <clears throat> 하여간 근데 이제 애매하게 공부하면서 아, 젠장. 어, 이걸 그냥 런지를 지르네? 응. 데드하드 한번 성공! 이거 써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이젠 죽은 것 같은데? 저쪽에서 부수면은 좀 힘들긴 해. 나 살짝 놓쳤나 보다. 와, 살짝 놓쳐가지고 이게 이렇게 되네요. 저거 살짝 안 놓쳤으면은 무조건 죽는 각인데. 저 친구 살짝 실수했네. 엥? 안 와? 에? 오, 발전기, 이 발전기 어그로 끌었어. 종구 그리고 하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자리가 안 좋다. 나 쫓아오나? 안 쫓아오네? 어, 쫓, 쫓아오네. Bamboozle? Bamboozle이다. 또 bamboozle? 어, 뭐야, 대화 썼는데. 아, 대화 모션에 비해서 이거 영 점 오 초라 그랬지? 아, 모션은 아직 남아있는데 데드하드가 발동이 안 돼가지고 데드하드 엄청 짧다, 진짜 영 점 오 초라서. 이윤진 때리겠죠?
근데 이 집은 진짜 돌기 좋은 집이긴 하다. 약간 옛날 호박집 느낌. 여기도 호박이 있긴 있네. 아, 치료하자마자 바로. 어? 약간 시간 버텼다? 근데 그래도 한 대 맞고 그냥 가나? 한 대만 때리고? 그냥 가네? 다시 왔네? 또 차고 가? 근데 이거는 저기로 가기 좀 무서운데? 왔다. 여기 있어. 저기 넘었고 이거 앞에 있는 거 써야겠는데. 우악! 다시 도망가. 여기 다시 반부줄로 막고 거기도 또 반부줄로 막아? 그럼 여기 열리는데? <laughs> 지랄 났다. 지랄 났다. 어, 이 층 갈 건데? 어, 그럼 다시 이거 쓸 건데? 부수고. 어, 그럼 다시 여기. 여기 반부줄. 여기 창틀. <laughs> 도라이 맵. 자, 이게 역겹다. 내가 생존자 하면서도 역겹네, 이 맵. 여기는 집이 진짜 문제가 많네. 아, 자꾸 이렇게 발에 걸리냐, 이거. 얘들아, 거기 안 열렸니? 나 나갈 수 있니?
살려줘! 어, 잠깐 나 놓쳤다. 저기 앞에, 앞에가 출구거든요? 얘들아, 커버만 와줘, 제발. 커버 한 번만! 데드하드 엄청 잘 맞추면 돼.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게 데드하드지. 아. 아이고, 하필이면 이거 돌리던 발전기 쪽으로 자꾸 어그로 가게 돼가지고. 얘 여기서 죽으면 최악인데? 못 돌리잖아, 이거. 스텔스? 극복은 진짜 너무 구린 것 같아요. 벨러는 모르겠는데 일단 건강할 때만 쓸 수 있다는 것도 완전 마이너스고, 안 그래도 지금 자일도 너프당한 마당에. 자, 끝까지 보고 다시 와? 나 경량화라 발자국 금방 사라지긴 하거든? 아이고, 경량화라 또 놓친 건가? 아, 이게 생각보다 진짜 경량화라서 놓친 경우가 많더라고요. 여기 도탄 아니면은 아! 퐁퐁아, 뒤를 잘 봐야지! 야, 안돼 안돼. 너, 너, 너 다쳤잖아. 위험해. 내가 어차피 이 게임 망하긴 했는데. 야, 이거 그냥 돌리자. 치료할 시간도 없다. 경량화 이번에 버프 받은 게 좀 파격적이긴 한데, 근데 충분히 고려할 만한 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쓸만하다, 충분히. 경량화라는 퍽 자체를 충분히 쓸만하다. 사기 퍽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왜냐면 이게 아이언릴이 살아있다면 말도 안 되는 시너지를 보여줄 텐데 아이언릴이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나 이제 자일이 혹시 치료 가능? 제가 봤을 때 지금 생존자 퍽은 너프할 만한 게 뭐 딱히 없어 보이고, 킬러는 일단 너스랑 블라이트 정도 너프하면 될 듯? 스피릿이랑? 스피릿은 모녀반지 액마기만 건드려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너스는 그냥 리메이크 해야 되고, 블라이트도 애드온 전반적으로 조져야 돼. 근데 이제 진지하게 추천할 만한 퍽된 듯? 반부질은 아니고. 아이고, 넘지 말걸. 이상하게 했다. 여기 완전 지운 존인데? 나 걸리면 죽는다 이거. 근데 이분 에임이 약간 퐁퐁갓수식 에임인데? 일단 대하로 살긴 살았어요 한번. 부수고. 아, 브루탈 꼈네. 이건 갈 데가 없어서 죽었다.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어, 갈 수 있나? 사 점 사라 가능한가? 어, 조금 버틸 수 있겠는데? 방금 런지 질렀으면 조금 위험했는데. 아, 죽었다. 까비. 그래도 데드하드로 좀 오래 버텼다. 이 발전기 버텼네? 나 무시하고 둘이 발전기 돌리면은 한 명은 나갈 수도 있겠다. 선수교대 한다? 이렇게? 이 방향으로? 크게 돌아와서? 사각지대? 시야 사각지대? 할아버지가 죽는 거는 상관없어. 할아버지 첫걸이니까 오래 버텨줄 수 있거든요. 내가 케이트 어디서 돌리는지 알았으니까 자기 증명으로 함께 빨리 돌릴게요. 저거 걸어주면은 오히려 좋아. 저거 걸어주면 두 명 나갈 수도 있어. 걸어주네. 이번, 이번에 케이트가 걸어간다고? 여기로 왔네? 그럼 내가 구해야겠네?
하긴 근데 세 명 남았을 때는 캠핑보단 로밍이 효과적이긴 하지. 케이트 그래도 은근히 잘 버텨주고 있는데? 야, 이게 사발전기 한 명이 죽었는데 이렇게 되나요? 세 명이서? 되게 생존자들이 잘해줬다. 음. 다인큐도 아닌데 뭔가 다인큐처럼 한 것 같아. 한 몸처럼 움직였어. 할아버지요? 할아버지 왠지 저쪽 거 발전기 돌리고 있을 듯. <laughs> 왠지. 근데 그럴 법한 게 할아버지가 케이트랑 듀오가 아니라면은 어디 발전기 돌리는지 몰라가지고 그럴 거예요. 아까 케이트가 이쪽으로 오- 왔을 때 할아버지랑 찢어졌거든요. 그래서 이쪽 발전기 돌아가는 게 몰랐을 거야. 이거 먼저 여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게 이걸 다 돌렸네? 케이트도 잘해줬고, 아니 할아버지도 그래도 나 잘 구해줬어. 음. 우리가 너무 생존자 유저들에게 우리 모든 팀에게 다 완벽함을 요구할 순 없으니까. 아이 괜찮아, 나 구해준 걸로 어디야. 너무 그러지 말자. 나도 처음에는 그냥 저쪽 발전기 돌렸으면 욕할 뻔했는데 그래도 나 구하러 와줘가지고. <laughs> 아니 케이트가 저걸 돌리고 있는데 지금 찢어져서 다른 발전기 돌리러 왔다고? 하면 조금 욕할 뻔했는데 살짝 발전기 한 번 이제 맛보고, 뭐야 케이트 벌떡 일어났는데? 사 발전기에 일 킬 됐어요 저희. 삼 발도 아니고 사 발전기에 일 킬 났는데 이게 게임 이렇게 됐네. 오케이, 내가 커버가 좀 되겠다. 저기에 이제 출구도 있으니까. 여거 할아버지랑 나랑 계속 이렇게 케이트 커버 가주면은 이거 이, 이, 이긴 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Nice. 야, 이걸 해내? 미쳤다. 티키타카 오졌다 우리 생존자들 진짜. 어. 그럼 마지막에 어떻게 일어선 거야? 불굴로 일어선 건가? 와, <laughs> 불굴이었어. 가수님 이발전기 어그로 끌어서 이겼어요. 그게 가장 큼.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 감사.